안녕하세요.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집쇼핑의 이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현장은 부평역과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현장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건물 규모는 총 이십 층 건물에 백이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. 주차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백 퍼센트 자주식 가능한 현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린 현장은 쓰리룸과 포룸이 있는데 쓰리룸에 있는 통 테라스까지 함께 있는 현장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주변 인프라는 초중고와 시장, 대형 병원까지 도보 십 분 이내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인프라 역시도 훌륭한 현장입니다. 그러면은 실내로 들어가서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실내로 들어와서 전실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전실 앞에 보시면은 지금 키 큰 장이 다섯 칸이 세로로 길게 나와 있고요. 바닥에는 띄움 시공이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. 반대편 쪽 보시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 가지고 이제 외출 시에 집안 전기를 쉽게 버튼 하나로 이제 끄고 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중문, 중문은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중, 어, 현관을 지나서 이제 욕실 먼저 보여드릴 건데, 욕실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는 미끄럼 타일 방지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거실 뒤에는 수건, 수건 수납장도 양쪽으로 넓게 나와 있습니다. 이어서 이제 첫 번째 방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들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드레스룸으로 쓰시기에는 알맞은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방과 거실과 이어지는 통베란다가 나오는데요. 이제 한쪽 수, 수, 수전이 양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원하시는 위치에 세탁기를 두실 수 있고요. 이제 통베란다 크기만 해도 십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제 꽃을 좋아하시는 여성분들이나 뭐 이제 잔짐 등을 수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밖에 한번 보시면은 지금 여기는 아예 뷰 자체가 사방이 다 뚫려 있기 때문에 답답함 없이 조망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부-, 역세권 위치에 있는 현장들은 앞이 조망권이 막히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조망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통베란다를 지나서 이제 주방 먼저 모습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. 우선 디귿자형으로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자리는 사 인 가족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 없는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넓게 나온 후드와 상부의 가스레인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에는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까지 이제 함께 나-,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시고요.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자리와 여기 공간이 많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수납장 하나 짜셔가지고 공간 활용을 더, 더욱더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을 지나서 이제 거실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.
어, 거실 모습은 우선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사 인용 소파를 두시면은 딱 알맞은 크기가 나오고요. 반대편 아트월 자리도 소파 자리와 같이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대형 티비도 설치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아, 소파 자리 시청각이 사 점 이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대형 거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거실을 이어서 아, 두 번째 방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딱 알맞는 크기 같아요. 지금 싱글 침대 하나와 책상, 옷장까지 모두 가구 배치를 하실 수 있는 알맞은 구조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을 지나서 이제 부부 침실방을 보여드릴 건데요. 부부 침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퀸 사이즈 침대와 이제 옆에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뭐 이제 붙박이장을 조금 짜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티테이블 같이 이제 공간 활용을 잘 해주시면은 더욱더 이제 안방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크지는 않지만 지금 갖출 거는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. 샤워. 자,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현장 어떠셨나요? 요즘 신축 같은 경우에는 통베란다가 없는 현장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 소개시켜드린 현장은 통베란다와 막힘없는 조망권까지 함께 있어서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현장인 것 같은데요. 오늘 소개시켜드린 현장은 이제 지티엑스 B노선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착공이 시작돼서 삼십 년도에 개통이 되면은 앞으로 더욱더 집값 기대값이 더욱더 높아질 것 같은 현장인데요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집이 궁금하시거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